안녕하세요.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늘은 이제 요번 연도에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이제 또 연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이제 배당금, 이제 배당락, 배당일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내년 삼, 사월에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이십팔 일 날이 마지막 매수일이에요. 어, 왜 뭐 이십구, 삼십, 삼십일이 남았는데 왜 이십팔 일이 왜 마지막 매수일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이십팔 일 날 매수하셔야지 이제 결제일 예수금 그 조회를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러스 이제 디데이 이 일이라고 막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결제일 완료일이 이제 이틀 있다 결제일이 된다 해가지고 이십팔 일 날 매수를 하셔야지 이제 삼십 일 날 결제가 완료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요번 연도에 이제 매수한 종목이 된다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래서 이십팔 일 날 매수하시고 이십구 일 날 매도를 하셔도 배당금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배당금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근데 뭐 이십구 일 날 매수를 하는 거는 이제 배당금을 이십구 일 날 매수하시게 되면은 결제일이 이제 일월로 넘어가가지고 내년에 산, 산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돼요. 그 예탁 결제원에서 그렇게 이제 걔네가 그렇게 알아가지고, 예, 항상 그래서 종목을 사시면은 이틀 뒤에 디데이 이제 이틀이 지나야, 지나야지 이제 결제일이 확, 확정이 되는 거여가지고요. 그래서 이 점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배당락, 많은 분들이 배당금은 많이 들어보시긴 하셨을 텐데 배당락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배당락이 뭐냐 하면은 이제 이십팔 일 날까지, 이십팔 일 날 장 이제 시간 외에 끝날 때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배당을 받으실 수 있는 거를 이제 배당락이라 하고요. 근데 이제 그러나 이십구 일부터 주식을 사는 경우에는 배당을 받을 수가 없게 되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십구 일 날 사게 되면 내년으로 이제 산 종목으로 이제 편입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십팔 일, 이십팔 일 날까지는 매수하셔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십팔 일까지 배당, 배당 권리가 있는데 이십구 일에는 권리가 없어지는 것을 이제 배당락이라고 해요. 이십팔 일 날까지 사고 이십구 일 날 팔아도 이제 배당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십구 일에 사, 사셔, 이십구 일에는 사셔도 이제 배당을 못 받으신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됐고, 이게 뭐 예를 들어 이십오 일이나 이십팔 일 날, 아, 나는 배당 받으려고 단타를 진입, 배당만 먹고 이제 단타로 진입했다가 빠르게 팔아야겠다, 다음날 팔아야겠다 하다가 오히려 이제 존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마이너스로 보는 경우가 거의 대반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뭐 올라가는 종목도 있긴 있겠지만 극소수고요. 오히려 이제 물릴 가능성이 높다, 마이너스나. 근데 이제 뭐 예전부터 보유하고 계셨거나 이제 좀 길게 보는 종목이다. 근데 플러스 배당까지 고려하셨다고 하면은 이거는 저는 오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십 일 날이 마지막 개장일이고 삼십일 일은 휴장이에요. 이 주식장이 매년 이제 말일날, 말일에 평일인 경우는 이때는 맨날 휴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삼십 일 날 마지막 개장을 하고 삼십일 일 날에는 주식장이 안 열립니다. 네, 이거는 참고하시고, 이제 배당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 배당을 받으려고 해도 배당금 이제 수익률이 있잖아요. 어떤 종목이 많이 주고 막 다 똑같이 주는 건 아니길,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배당금이 좀 많은, 많이 주는 종목을 이제 어떻게 보냐. 이제 뭐 간단합니다. 이거 네이버 금융 아시죠? 다들 이제 종목 토론방 한 번씩은 들어가 보셨을 텐데, 그 금융 이제 초록창에 들어가셔서 금융 들어가시고 이제 국내 등, 국내 증시 들어가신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배당이라고 있어요. 옆에 왼쪽 사이드에 있는데, 이거 보시게 되면 이제 순서대로 뭐 전체 있고 코스피, 코스닥 있고, 뭐 코스피에는 어느 종목이 제일 많이 주는지 이게 수익률을 보면 이제 제일 높은 것부터 이제 낮은 순으로 이렇게 쭈루룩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베트남 개발은 좀 그렇고 동양고속을 한번 봐보게 될게요. 아, 봐볼게요 한번. 동양고속 작년에 이제 어떻게 배당락, 배당락 때 어떻게 됐나 봐보시면, 어, 얘가 작년 십이월, 작년이 아마 이십칠일 날이 배당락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배당락이라고 돼 있죠. 이때가 이제 마지막 매수를 하고, 이때 이제 거의 다 이제 다음날 파실 텐데 배당을 먹으려고 이렇게 며칠 그 전에는 며칠 좀 올랐었네요. 그다음에 이제 배당락 때 이렇게 보시면 마이너스가 좀 많이 이제 개, 개파락을 띄어서 시작을 하죠. 뭐 한번 이천십팔 년도 봐보시면은 어, 이때도 이십칠 일이 그거였던 것 같은데 이때는 그냥 뭐 보합으로 끝난 것 같아요. 네. 뭐 근데 이거는 아무도 모르고 이게 떨어질지 오를지는 <laughs> 모르는 거여가지고 가장 유명한 한번 삼성전자로 얘를 한번 또 들어볼게요. 여기 뭐 보시면 중간에 배당락이 이렇게 몇 번 있는데 요번 년에도 이제 거의 엔간한 기업은 거의 이제 보통 기업들은 이제 일 년에 사 분기 이제 사 분기마다 이제 아니 삼, 육, 구, 십이월 이렇게 배당금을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배당락이 찍혀 있는 거고, 가장 중요한 이제 연말을 봐보시게 되면 이때 이십칠 일 날인데 오히려 상승을 하, 하고 끝났네요. 오히려. 근데 뭐 또 한번 십팔 년도 거를 봐볼까요? 음, 이건 구월 달이고 십이월. 이때는 계속 하락 추세였는데 뭐 그냥 조금 마이너스 하고 종가로 마감을 했네요. 네. 그래서 뭐 나는 배당가, 배당금을 이제 단타로 먹고 빠져야겠다, 그럴 계획이셨던 분들은 뭐 장투로 길게 보는 거 아니면 저는 딱히 추천은 해드리지 않고요. 그냥 이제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드린 거였습니다. 네, 그리고 아, 제 목소리 말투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들이 이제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제가 이제 어, 영상 보실 때 일 점 이오 배속으로 보시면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